아름다운 밤입니다. 온갖 바다동물 여러분, 우주 바닷속에서 펼쳐지는 오늘 경연대회를 응원하러 와주신 여러분 모두를 열렬히 환영합니다. 드림몬스터 선발대회. 이번 대회를 기다리며 더부룩한 배를 꼭 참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잘 압니다. 검은 마법으로 우승을 노리는 악당 바프.
실력을 겨루고 나서 그 다음엔 뭐지?
그 다음엔 우승해야죠.
바닷속 평화를 지키기 위한
바프랑 빅스노트? 한마디로 최악의 조합이네.
찰리와 친구들의 쿨 해양 어드벤처.
<laughs> 경쟁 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.
바프가 위대한 마법의 트림 파워를 사용했어.
위대한 마법의 트림 파워?
이제 어쩌면 좋지?
자, 오늘의 우승자이자 바다 최강의 드림몬스터 챔피언은 바다몬스터 투 꾹 팔월 대개봉.